너너너너너너너너 최고 이끌림 너 너 너 너 너 너.
자석처럼.
<laughs> 자석처럼. 야, 말 좀 잘한다.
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인사드리들 인하
인사드리들 인하. 오늘은 무슨 날?
한글날.
한글날.
한글날 특집으로 오랜만에 영어안쓰기 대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여기에 떡볶이 재료들이 있는데요. 떡, 양념, 어묵, 라면사리, 치즈, 비엔나 소세지, 콜라, 달걀, 파가 있는데요.
뭐야? 그럼 우리 떡볶이 먹는 거야?
오, 맛있겠다.
와.
그런데 그냥 떡볶이를 먹으면 재미가 없죠. 영어를 한 번씩 쓸 때마다 벌칙으로
설마.
떡볶이 재료를 하나씩 뺄 겁니다.
아, 이럴 줄 알았어.
<laughs> 만약에 마지막에 양념만 남으면 양념만 먹어야 돼요.
<laughs> 와, 재밌겠다.
아, 이럴 수가. 최악이야.
총 3라운드로 진행해서 마지막 라운드 끝났을 때 남은 재료로 각자 떡볶이를 해서 먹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영어 안 쓰기 시작! 첫 번째
어? 너 영어?
<laughs> 아니. 규칙을 설명하니까 한번 봐줘. 자, 영어 안 썼잖아. 영어 안 썼잖아.
너 위험했다.
자, 첫 번째 단계. 자, 1단계는 바로 자유대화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무 대화나 하면 돼요. 자, 아무 대화 시작할 텐데요. 총 5번 영어를 쓰면 자유대화는 끝이 납니다. 자유대화 시작! 자유대화라니까요.
아,
편하게들 말씀하세요. 뭐가 이렇게 두려워?
네?
맑음아, 너 어제 뭐 했어?
저 어제 공부했는데요.
공부 어디서 했는데?
집에서랑 학원에서요.
학원 갈 때 뭐 타고 왔어?
그 대중교통 이용했습니다.
오, 역시 맑음이 똑똑해. 대중교통이라고 얘기를 해버리네. 그런 누나는 어저께 친구들이랑 뭐 먹었어?
요아정.
어? 그거 영어잖아. 영어 앞에 두 글자 영어잖아. 이거 영어 쓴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그 영어를 말했니? 요아정은 영어가 아니잖아.
아, 줄임말이지.
줄임말이지.
아, 이거 애매하다. 이런 거.
아, 그래, 그럼 인정해주자.
오케이, 인정.
어, 영어 썼어!
아, 이 말은 습관적으로 나온다니까.
에에에.
자, 재료 뺄게요. 저 파 잘 안 먹어요. <laughs> 파 뺄게요. 괜찮아, 뭐 파 정도는 뭐 시작으로 나쁘지 않아. 근데 누나, 그 요아정 무슨 조합으로 먹었는데?
응? 응.
특급 조합. 초특급 조합.
잘 넘어갔다. 아, 초특급 조합 말이 되네.
와.
저특급.
그러면 그 초특급 조합 뭐 넣는 건데?
그냥 초특급으로 맛있는 토핑 넣는 거야. 그만 물어봐.
왜?
왜?
그 방금 맛있는 땡땡 넣는 거야. 그거 영어예요.
맞네!
이럴 수가. 알겠어. 재료 뺄게. 아, 나 못 빼지?
아, 못 뺄 건데, 못 뺄 건데.
아, 그래. 콜라는 살찌니까.
오!
아! 검은 톡톡 쏘는 물이라고 해야 되는데.
어떻게 두 번 연달아서 이렇게 바로바로 걸리냐?
와.
그래, 그러면 검은 톡톡 쏘는 물이랑 라면 사리 뺄게요.
누나, 어? 지금 말금이가 안 걸린다. 우리 공격 들어가자.
좋아.
아, 뭐야? 왜 갑자기 팀을 만들어?
바로 썼어.
와, 영어 썼대요.
바로 썼어.
<laughs>
빼세요.
아, 그럼 저는 파 뺄게요. 아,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가 총 4번의 영어를 썼습니다. 이제 마지막 누군가가 한 번의 영어를 쓰면 1단계 자유대화는 끝이 납니다.
네. 네, 둘이 빨리 쓰세요.
싫어요?
저도요.
아, 빨리 말하세요.
누나.
어?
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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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받았지?
뭐야, 텔레파시 보낸 거야?
아! 됐어! 됐어!
와, 봉자 너 게임 진짜 잘한다.
어?
됐어! 또 됐어!
아, 걸렸어.
너까지!
아, 이봉도 진짜로.
아,
아.
재료 빼세요, 먼저. 재료 빼요.
저는 파는 꼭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저 뭐야, 치즈 뺄게요.
예. 이 누나 왜 이래?
와, 나 왜 이러냐 진짜로? 와. 먹으면은 쭉쭉 늘어나는 그 하얀 거. 먹으면은 쭉쭉 늘어나는 그 하얀 거.
네, 하나 더.
파는 채소니까 꼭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에?
저 뭐냐, 고기 으깨가지고 창자 같은 데 넣어가지고 막 조그만한 거 있죠? 그거 뺄게요.
여러분, 뭔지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고기 으깨가지고 창자 같은 거 넣은 거 인정.
이해했어, 이해했어. 나는 라면 사리 뺄게.
누나 도대체 몇 개를 뺀 거냐? <laughs>
아직까지는 괜찮아. 괜찮아. 먹을만해.
자, 그럼 바로 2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단계는 바로 노래 이어 부르기.
오!
자, 이 마이크로 노래를 부르다.
와!
아, 이걸 그럼 뭐라고 얘기해?
음향을 전기 신호로 변환하는 장치?
그래, 너 똑똑해. 너 잘났다. 너 잘났어. 너 잘났어.
대박.
아이.
봉대야, 빨리 재료 빼야지.
어? 오케이.
와!
아!
두 개 빼세요.
습관이야, 습관. 저 그러면 그 아까 누나가 뺀 거 그거 하얀색인데 그거 쭉쭉 늘어나는 거 그거랑 계란 뺄게요.
자, 어쨌든 뭐 2단계 노래 이어 부르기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음향을 전기 신호로 변환하는 장치.
잘 모르겠고 어쨌든 이 장치로 노래를 이렇게 막 불러요. 부르다가 갑자기 둘 중에 아무한테나 건네주면 노래를 이어 부르면 돼요.
오, 오, 오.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자, 각각 두 번씩 할 거고요. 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긴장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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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 너 너 너 너 너 너 너 최고 이끌림 너 너 너 너 너 너.
자석처럼.
<laughs> 자석처럼. 야, 말 좀 잘한다.
이거 당황할 만한데 자석처럼 잘하네.
와.
오.
맞긴 맞지? 자, 그럼 누나 차례.
자, 시작한다.
네.
오늘도 아침엔 입에 빵을 물고 똑같이 하루 시작하고 온종일 한 손에.
아, 원두를 볶고 갈아서 추출한 차가운 쓴물.
우와, 대박!
이걸 안 걸린다고?
와,
원두를 볶고 갈아서 추출한 차가운 쓴물. 나 잘하지?
와, 진짜 잘한다.
와, 이건 인정이다.
나 이거 원래 되게 잘해.
오.
맑음아, 너 차례야.
자, 그럼 이제 내 차례지.
어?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한 입에 넣은 삼키 테이야.
타미타미나.
어? 누나 영어 썼어요.
타미타미나 이게 왜 영어야?
아니, tell me tell me 나오잖아요.
일단 맑음이 영어 썼고요.
에?
아니, 맑음이가 공부만 해서 모르나 본데 타미타미나야. 탐이 난다.
나 잘 모르겠는데 나 폰으로 한번 찾아볼게.
와, 이번도 영어 썼대요.
어?
손전화기! 손전화기! 아, 손전화기를 찾아본다고. 아, 타미타미다 맞아, 맑음아! 너 때문에 걸렸잖아!
둘이 재료 하나씩 빼세요.
아, 진짜.
타미나야?
타미타미다! 아, 맞네, 진짜. 저 검은 톡톡 쏘는 물 뺄게요.
저도요.
자, 두 번째 제 차례입니다.
그래.
자, 긴장들 하세요.
그래.
자, 시작합니다. 내 옆에서 불러주겠어. 힘내야지 뭐 어쩌겠어.
야, 뭐라 해야 돼 이거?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걸렸다.
걸렸어.
걸렸다.
자, 재료 뭐 빼시겠습니까?
저는 우유나 다른 동물들의 젖에 함유된 유단백 물질을 추출하여 만든 응고 발효시켜서 만든 그 음식을 뺄게요.
그게 뭐야?
뭐 이렇게 길게 얘기해? 그냥 하얀 거 쭉쭉 늘어난 거 그거 뺀다고 하면 될걸.
그거 얘기했어? 와, 맑음이 진짜 똑똑하다.
나는 원래 이렇게 얘기하는데.
왜 그렇게 얘기하냐고.
뺄게요.
자, 이제 내 차례다.
자, 긴장.
시작! 사건은 다가와, 아, 어, 에이!
잠깐.
잠깐. 사건은 다가와 다음에 그거 영어야.
뭔 소리야, 이거 감탄사야.
어?
그러니까 그 감탄사가 영어라고. 그 가사로 영어가 되어 있다니까.
영어 아니고 감탄사라고.
찾아봐. 영어야.
감탄사라니까?
누나 영어 맞아요.
아, 뭐야, 맞네? 아!
<laughs> 자기가 부르다가 자기가 끝났어.
<laughs> 아, 뭐야. 아, 저 계란 뺄게요.
빼세요.
아.
자, 이제 할게요.
아.
그대는 선물입니다. 하늘이 내려준 홀로선 세상 속에 그댈 지켜줄게요. 어느 날 문득 소나기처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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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 노래 영어가 없잖아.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냥 불러보고 싶었어.
뭐래?
그냥 불러보고 싶었다고?
아, 이게 뭐야?
예.
아, 근데 웃기네?
아.
아니, 노래 좋잖아요. 이클립스 소나기.
아!
아, 맞다.
말을 많이 하면 안 돼요.
손 잡고 튀어!
<laughs> 자, 그럼 재료를 빼세요!
아, 그럼 저는 각종 육류를 다져 창자 또는 인공 주머니 안에 넣고 열을 가해 만든 손가락만한 가공육 제품을 뺄게요.
아니, 그걸 왜 계속 길게 말하냐고, 이렇게! 아, 진짜. 자, 이렇게 해서 2단계도 끝입니다. 마지막 단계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남은 재료들 각자 볼까요?
오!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요? 나 4개 남고, 봉도 너 4개 남고, 봉도 5개?
응. 응.
아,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단계까지 파이팅 합시다.
오!
아, 습관적으로 또 나왔네. 아,
걸렸어, 걸렸어.
걸렸대요.
저는 그거 뭐야, 그 뭐 고기를 뭐 다져가지고 뭐 그 뭐 창자나 그 뭐 인공 뭐 주머니 거기 넣은 거 그거 뺄게요.
오, 이제 재료 다 4개씩 남았는데?
아, 좋습니다. 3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3단계는 바로 노래 맞히기입니다.
오.
자, 한 명씩 나가서 문제를 낼 건데요. 노래를 잠깐 들려주면 앉아있는 두 명이 맞히게 됩니다. 이때 가수와 이 노래 제목을 한글로 대답을 해야 합니다. 여기선 아주 특별한 규칙이 있는데요. 자, 노래 제목과 가수를 맞힌 사람은 못 맞힌 사람의 재료를 하나씩 없앨 수 있습니다.
대박!
<laughs> 총 한 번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누가 먼저 문제를 내시겠습니까?
저부터 하겠습니다! 자, 문제 나간다. 쉬우니까 잘 들어.
정답!
이걸 안다고?
자, 노래 제목은 예뻤어고 가수는 6일째.
정답!
아, 이럴 수가.
<laughs> 자, 그럼 맑음이 거 빼면 됩니다.
아, 봉두야, 제발 제발 양념은 빼지 말아줘.
인정. 너 계란 빼!
계란!
<laughs> 자, 이제 내가 낼게. 자, 노래 시작합니다.
정답! 여자아이들의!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게 한글로. 아, 뭐지? 아, 잠깐만. 아, 까먹었어. 아, 뭐였지? 아, 그러니까 그게.
누나, 시간초가 땡!
아, 정답! 여자아이들의 경적!
오, 정답!
아, 누나 죄송해요. 그 누나 살 빼시니까 파는 안 뺄게요.
어? 아니, 뭐.
어묵 빼겠습니다.
아니, 떡볶이 어묵을!
<laughs>
맑음아, 너 덕분에 살 안 찌겠다.
네, 누나. 제가 문제 낼게요. 시작할게요.
정답! 이영지의 작은 여자!
봉두 정답!
아,
<laughs> 누나 재료 뭘 빼볼까? 누나 뭐 남았지?
떡, 파, 양념.
자, 그럼 누나를 위해서 떡을 빼겠습니다!
뭐야!
<laughs> 팥볶이 먹어라!
이봉두!
<laughs>
<laughs> 3단계까지 끝!
인사!
<laughs> 오, 오, 대박!
파밖에 없어. 와, 면 봐봐. 오, 대박. 오,
먹어봐야겠다. 너무 맛있어!
<laughs> 오, 김 나는 거 봐라. 자, 먹어보겠습니다.
오,
어때, 맛이 어때?
미쳤다. 와, 너무 맛있어.
대박!
와, 아, 이거 생긴 것도 꼭 똑같이 생겼네.
<laughs>
아, 이 팥볶이 뭐야.
팥볶이.
아, 맛없어.
<laughs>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여러분, 저 파 먹잖아요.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제발요.
그리고 오늘 한글날이니까 여러분 한글의 소중함을 깨닫는 하루 보내봐요.
네, 좋아요. 그럼 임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
저희는 좀 먹을게요. 누나도 빨리 먹어. <laughs> 구독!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문제 내겠습니다. 한글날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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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을 창제 반포한 것을 기념해 만들어진 국경일인데요. 자, 땡땡땡은 무엇일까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